어김없이 이곳 동숭동 드림아트센터 2관 폐업 베를린에 찾아주신 나의 동지 여러분, Willkommen, 그리고 사랑합니다. 우리 파트로클로스, 우리 동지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 한 말씀.
네. 아, 네. 이렇게 추운 날씨 속에서도 어디 가시네요? <laughs> 추운 날씨 속에서도 저희 일리아스를 찾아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런 아킬레스 영웅의 탄생의 순간에 함께 하게 돼서, 여러분과 함께 하게 돼서 너무나도 영광이고 감사합니다. 네, 날씨가 춥습니다. 건강 조심하세요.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네, 이상 파트로클로스였습니다. 자,
데이다시네요.
한 개 받았으니까 두 개로 돌려줘. 나의 데이다. 자, 나의 아름다운 데이다. 우리 동지 여러분께 한 말씀.
안녕하세요. 데이다입니다. 우선 아킬레스가 저랑 한 약속을 지켜줘서 정말 고맙고요. 여러분들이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만든 옷을 입어줘서 너무 영광이고 갈아입으러 들어가시는 줄 알았는데 아닌가요?
그건 조금 이따요.
<laughs> 내 옷이 마음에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아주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데이다가 한 두세 벌, 여벌을 같이 줬으면 좀 고민을 해봤을 텐데 이거 한 벌밖에 안 받아서 이걸 입을 수밖에 없었죠. 예, 좋습니다. 자, 그러면 두 분 잠깐만 얘기 나누고 계세요. 알았죠?
아우, 감사합니다. 초면에 이렇게 선물을. 안녕하세요.
제 친구? 나 제 친구.
저도 제 친구.
내 친구.
우리 친구?
내 친구.
보통은 아니네요. <laughs> 저분도. 네, 말씀 많이 들었어요.
무슨 얘기요?
보통 아니시라고. 보라색 좋아하신다고.
좋아해요.
네, 누가 봐도 알겠네요. 보라색 좋아하시는 거.
핑크색 좋아하시나요?
저요? <laughs> 네, 어떻게 잘 어울리나요? 보시기에. <laughs> 맙소사. 갑자기 막 땀이 나기 시작했어요. 자, 어떻게 관객 여러분께 금방 오셨네요.
아킬레스!
좋습니다. 자, 학창 시절의 기억을 떠올리며 저희가 또 멋진 커튼콜 해야겠죠? 네, 여러분, 언젠가 저희가 저쪽 어딜 가볼까요? 한 대구 정도 내려가 볼까요? 대구에 좋은 극장 많거든요. 대구 마나임 오페라 하우스에서 네, 저희가 또 Fucking True와 삐삐 그리고 막창 먹는 즐거운 시간이 꼭 오길 바랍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가열찬 커튼콜과 함께 이 한 주를 마무리하는 우리 페어에서 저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스레베디 플라이!
삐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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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고 싶은 선물 너에게 말해봐. 꽃부터 까지 뭐든지 말해. 다 갖게 될 거야. 1, 2, 3, 4, 5, 6, 7, 8.
삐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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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밤 흔들릴 영혼을 위해 어젯밤 죽어간 천사를 위해 오늘 밤 떠나는 영혼을 위해 새벽에 쏟아진 축복을 위해.
삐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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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삐
삐삐 삐삐
삐삐. 1, 2, 3, 4, 5, 6, 7, 8.
예, fucking good!
Fucking cruise, fucking cruise.
사랑하고 싶은 거잖아.
Fucking cruise, fucking cruise.
사랑해 지금 사랑해.
Fucking cruise, that's fucking cruise.
키스하고 싶은 거잖아.
Fucking cruise, that's fucking cruise.
키스해 지금 키스해. 노래하고 싶은 거잖아.
Fucking cruise, fucking cruise.
노래해 지금 노래해. 소리치고 싶은 거잖아.
Fucking cruise, that's fucking cruise.
소리쳐 지금 소리쳐.
Fucking cruise, fucking cruise. Fucking cruise, fucking cruise, fucking cruise, fucking cruise.
Put hand up!